다음 중에서 1차 함수인 것은, 자, 1차 함수의 형태는 y는 ax 플러스 b일 때 a만 0이 아니면 우리는 1차 함수라고 얘기를 해. x의 계수만 있으면 돼. b는 상관이 없지. 0이어도 되고 아니어도 되고. 그러면 x의 계수가 여기 아니네. 자, 1번 x의 계수 마이너스 1이니까 1차 함수고, 너는 분모에 있으니까 1차 함수가 아니고 1차가, 그럼 여기는 x제곱이니까 여기 2차 함수고 얘도 4번도 2차 함수가 돼서 답은 1번 하나밖에 없는 거지. 그 다음 1차 함수 중에서 그 그래프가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의 그래프와 서로 평행한 것은 기울기가 같은 거지. 기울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서 기울기 마이너스 3인 식을 찾으면 몇 번? 3번 기울기 마이너스 3x 있지. 그 다음 x절편이 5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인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우리가 그려보면 되겠지. x절편, y절편을 가지고 x고 x절편 5, y는 마이너스 1, 이 두 점을 지나게 그리면, 이두 점을 지나게 그리면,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하자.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5야. 그럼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 제 2사분면이 되는 거지. 다음 4번 1차 함수 y는 4x 마이너스 1에서 x의 증가량이 2일 때 y의 증가량. 우리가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 기울기 식에다가 넣어보면 저기 x의 증가량이 2라고 했으니까 2분의 구하고자 하는 게 y의 증가량이니까 y의 증가량 그냥 써주면 이게 얼마? 이 1차 함수의 기울기는 4가 되는 거지. 따라서 y의 증가량은 4, 아이고, 8이 되는 거지. 8이. Y의 증가량은 8. 그 다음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그래프에 대한 다음 보기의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x축 위의 점 1, 0을 지난다. x절편을 물어보는 거잖아. x절편은 y에 0을 넣으면 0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때 x는 1이니까 기역은 맞았고, 그 다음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이 감소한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니까 음수니까 니은도 맞았고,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예, 그려보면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 되는 거지. 자, y, x, y절편 2야. 2에서 얘가 음수니까 그래프 모양이 오른쪽 아래로 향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여기가 2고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는 거지. 그럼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냐면 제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거잖아. 제 3, 4분면을. 그러니까 디귿은 아니지. 답은 기역, 니은 2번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점 2-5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X축의 수직이다 라면 x는 수 이꼴로 직선의 방정식이 세워진다 그랬지. X는 수 하면 항상 x값은 같다라는 거야. 몇으로? x좌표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때는 x는 2, x축의 수직이다. X는 수, y축의 수직이다. Y는 수. 자, 그 다음 중에서 1차 방정식 2x-4-4, 4-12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바꿔보면 3y는 2x-12가 되는 거고 y는 3분의 2x-4야. 그럼 이때 1번 x절편은 6이다. Y에다 0 넣으면 0은 3분의 2x 마이너스 4, 3분의 2x는 4. 따라서 x는 2분의 3을 곱하니까 곱하기 2분의 3 하면 뭐가 되니? 3, 6이 되는 거지. 자, x절편 6은 맞는 거니까 너 오케이. Y절편은 여기 보이니까 2번도 오케이. 그 다음 1, 2, 3, 4분면을 지난다. 우리는 지금 대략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고 얘기를 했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x절편, y절편을 다 해놨으니까 x절편 6이고 y절편은 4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여기는 6, 여기는 마이너스 4면 지나지 않는 4분면.
지나는 4분면 1, 3, 4분면을 지나네. 1, 제 1, 3, 4, 4분면을 지나는데 너는 1, 2, 3, 4분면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답은 옳지 않은 건 3번. 그 다음에 이 그래프와 서로 평행하다 한지 안 한지 바꿔보면 6y는 4x 플러스 24고 y는 3분의 2x 플러스 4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르니까 평행한 거 맞고, 자, 5번 3하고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자, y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고 x에다가 3을 넣으면 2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 역시 같으니까 5번도 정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 5번도 옳은 거지. 옳은 거. 정답이 아니라. 그래서 답은 3번. 오른쪽 그림은 1차 방정식 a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은 0의 그래프이다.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점의 좌표를 넣어도 되고 여기서 상수 a의 값은 이 점의 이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이게 되니까 이 점 얘가 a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은 0이 점 어디를 지나니? 0, 2를 지나고 또 마이너스 3, 0을 지나는데 둘 중에 하나를 넣어보면 a 값이 나오겠지? 자, 0, 2를 얘를 대입을 한번 해보자. 대입을. 자, 그러면 y에 2 넣고 x에 0 넣으면 a 값이 구해지지 않으니까 지금 뭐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얘를 대입하면 안 되고 이 좌표를 넣으면 되겠네. 그치? 이 좌표를 넣으면 x에 마이너스 3 넣고 y에다 0 넣으면 마이너스 3a는 6, a는 마이너스 2. 그냥 답이 점의 좌표를 넣어도 나오는 거 알겠지? 그 다음 오른쪽 그래프는 연립방정식, 요거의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그린 것이다. 이때 상수 AB의 값은 역시 교점의 좌표가, 자, 여기 교점의 좌표가 교점 3하고 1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므로 이 3하고 1을 여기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첫 번째 너를 1번하고 2번이라고 하면 1번에 3, 1을 대입을 하면 3 더하기 1은 4. 따라서 a는 4가 되는 거고, 2번 2 곱하기 3 마이너스 1은 5. 따라서 b는 5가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사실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것은 그 그래프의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 10번. 자, 세 점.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의 값을 구하시오. 한 직선에 있다라는 말은 한 직선 위에 이렇게 있다라, 이렇게 세 점이 있다, 이런 식으로 있다라는 말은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기울기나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기울기가 모두 같다라는 거지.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야. 어느 점과 어느 점에 연결해서 기울기를 구하더라도 기울기가 같다라는 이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풀어줄 거야, 이제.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이 지금 얘를 1번이라고 하고 2번이라고 식을 세우면 1번의 기울기를 구하면 1번은 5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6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은 2번의 기울기를 구하면 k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그럼 식이 나오네. 무슨 식이 나오냐면 k 마이너스 5분의 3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양변에 k 마이너스 5를 곱해주면 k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따라서 k는 2가 되는 거지. K의 값은 2. 11번. 오른쪽 그림은 처음에 물이 30cm 높이만큼 담긴 물통에서 물을 빼낼 때 물의 높이가 일정하게 낮아지는 것을 나타낸 그래프이다. 처음 물통에 담긴 물을 모두 빼내는데 몇 초가 걸리는지 구하시오. 먼저 우리 그래프의 식을 먼저 찾아야 되겠지. 그래프 식을 찾는 방법은 지금 점 두 점의 좌표 뭐를 지나냐면 두 점 0하고 30, 그 다음에 100하고 20을 지나는 두 점의 식을 구해, 이 두 점을 지나는 그래프의 식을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우선 기울기는 100분의 20 마이너스 30니까 마이너스 10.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10분의 1이 돼서 식을 찾으면 우리가 y는 마이너스 10분의 1x y절편 30 플러스 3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사실은 물을 모두 빼낸다라는 말은 물의 높이가 누가? 물을 모두 빼낸다라는 말은 물의 높이가 몇이 된다라는 소리, 물의 높이가 0일 때의 시간을 물어보는 거지. 물의 높이가 0이다라는 말은 누구의 값이? y가 0일 때의 x의 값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지. 이 문제는. 그럼 y에다가 0을 넣으면 0은 마이너스 10분의 1 x 플러스 30. 그러면 x는 넘어가면 300. 답은 그래서 몇? 300초라고 쓰는 거지. 300초가 되는 거야. 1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OCBA에서 점 A를 지나고 BC 위에 한 점 D를 지나는 직선을 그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사다리꼴 OCDA 넓이의 2분의 1이 되도록 하는 직선 AD를 구하시오. 자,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사다리꼴 넓이의 2분의 1이라는 말은 너와 너가 네가 1일 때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2배가 된다 이 소린 거지. 비를 따지면 1대 2가 되는 거야. 그럼 먼저 이제 문제를 이해를 했으니까 어떤 순서대로 풀어야 되냐면, 우리는 이 문제를 풀려면 사다리꼴 이 OCDA의 넓이를 구해서 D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순서대로 이제 번호를 매겨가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먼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려면 첫 번째 선생님 여기다 먼저 풀어줄게. 사각형 AOCBA의 넓이를 구해야 되지. 사각형 OCBA의 넓이를 구하는 거지. OCBA 넓이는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사다리꼴 OCDA. 사다리꼴 OCDA의 넓이는 잘 봐봐. 전체 넓이, 이 전체 넓이가 1대 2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너는 전체 넓이를 세 등분 한 것 중에 두 개가 이 사다리꼴의 넓이니까 얘 넓이를 구하려면 100 곱하기 전체를 몇 등분? 얘는 한 등분, 얘는 두 등분 한 거니까 전체 세 등분 한 거 중에 두 개를 차지하는 게 사다리꼴의 넓이니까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3분의 200이 되는 거지.
자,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했으니까 세 번째는 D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 건데 3번 우리가 D점의 좌표를 뭐라고 할 거냐면 D점의 X좌표는 10인 거 아니까 10을 쓸 거고 Y좌표를 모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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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요 Y좌표를 우리가 A라고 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구했으니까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서 D점의 좌표를 완성하면 되는 거지. 사다리꼴의 넓이는 요 사다리꼴이야. 지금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요 사다리꼴 넓이 우리 구해놨잖아. 3분의 200. 여기가 아랫변, 여기가 윗변이 되는 거지. 그러면 4번 사다리꼴의 넓이 아랫변 얼마? 여기가 아랫변 10 플러스 윗변 여기가 바로 A가 되는 거지. A 여기는 높이가 되는 거지. 높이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200이 되는 거지. 자, 이거를 이제 풀어주면 50 플러스 5a는 3분의 200. 그럼 a는 3분의 200에서 3분의 150을 빼는 거니까 3분의 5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점 D에 따라서 점 D의 좌표가 나왔네. D의 좌표는 10하고 3분의 5. 미안, 여기서 3분의 50이라고 하면 안 되지. 다시 5a가 3분의 50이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넘어가 양변에 5를 곱해 5분의 1을 곱해주면 3분의 10이 되는 거지. A의 좌표. 그러면 A의 값이, 그럼 따라서 D점의 좌표가 뭐가 나오냐면 D점이 10하고 3분의 10이 나오는 거야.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5번 기울기 구하는 거지. 이제 기울기. 기울기는 두 점 뭐를 지나니? A점의 좌표는 0하고 10이고 그 다음에 D점의 좌표는 10하고 3분의 10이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 기울기는 누구분의? X의 증가량분의 10-0분의 10분의 3분의 10, 3분의 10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건 다시 쓰면 10분의 마이너스 3분의 20이 되는 거지. 우리 분수분의 이게 분수가 나오면 분수 그 자연수분의 분수가 나오면 이거 정수로 바꾸려면 뭐해? 분자 나누기 분모 하면 되는 거지. 이걸 다시 풀면 분자가 마이너스 3분의 20 나누기 분모가 10이니까 너는 마이너스 3분의 20 곱하기 10분의 1 하면 답이 뭐가 되니? 약분해서 마이너스 3분의 10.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 AD의 기울기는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0이 되는 거지. 자, 요 문제 조금 어려우니까 몇 번 반복해서 한번 풀어보자. 그 다음 13번 다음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직선 A x 플러스 ay 마이너스 2는 0이 직선 2x 플러스 by 마이너스 4는 0과 두 점 이상에서 만난다. 자, 두 점 이상에서 만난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 뭐냐면 일치하는 거야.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말, 한 점에서 만나거나 만나지 않거나 두 점 이상에서 만날 수 있는 경우는 일치하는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얘기, 자, 두 점 이상에서 만난다라는 말은 일치한다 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면 이제 가식에서 두 식이 일치하는 조건이 뭐였니? 일치하려면 A 다시분의 A는 여기다 쓸까? A 다시분의 A는 B 다시분의 B는 C 다시분의 C 요렇게 가도 된다고 그랬지. 그럼 거기다 갖다 넣으면 2분의 1은 B분의 A는 여기도 어차피 다 각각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 즉 B분의 A는 B분의 A가 2분의 1이고 다시 풀면 B는 2A라는 식 하나가 여기서 나온다. 그럼 나는 보면 나를 보면 직선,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으려면 조건이 뭐였니? 기울기는 같고 만나지 않는다라는 말은 평행인데 평행할 조건은 뭐였어? 기울기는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다, 다르다. 근데 우리가 ax 플러스 by는 뭐 이런 꼴로 나오면 선생님이 요 식으로 가면 편하다 그랬으니까 그걸로 한번 보면 a 다시분의 a는 누구랑 같아? 기울기 같으니까 b 다시분의 b는 같아야 되지만 c 다시분의 c하고는 같으면 안 되지. 그러면 a 다시분의 a는 x의 계수니까 1은 여기서 3 마이너스 b분의 a랑 같아야 되는 거지. 어차피 1분의 마이너스 2는 다르니까. 그러면 이거를 풀어보면 얘는 식이 뭐가 되니? 3 마이너스 b는 a라는 또 식이 나오지. 이게 1번, 이게 2번. 자, 1번과 2번을 연립해서 풀어보면 1번을 2번에 대입하면 되겠지. 1을 2에 대입해서 풀어보면 되겠지. 대입해보면 b에다가 2a 넣으면 되니까 3 마이너스 2a는 a가 되고 따라서 a는 1이 되는 거지. 자, 그럼 b는 뭐가 될까? b는 2가 되는 거지. A는 1, b는 2. 그래서 답을 다시 한번 써주면 a는 1, b는 2가 되는 거. 우리가 지금 일치할 조건, 평행할 조건, 선생님이 일치하는 거는 기울기하고 y절편 둘 다 같을 때고 y절편 둘 다 같다. 이때 일치하는 거고 평행할 때는 기울기 같고 y절편이 다르다지. 그랬을 때 지금 선생님이 써놓은 이 조건 가지고 요 조건 가지고도 푸는 방법을 외워놨으면 참 좋겠다는 거야.